떡메를 나눈다고 되게 힘들었거든요. 최대한 여러 도안 드리기 위해서 떡메 다 나눠서 왔어요. 엽서들이에요. 인생 네컷이랑 폴라로이드입니다.
포카들은 따로 이렇게 영상으로 하긴 제가 너무 힘들어서 순서대로 다 이렇게 들어갔었어요. 세트로 넣어드리려고 하다가 무중복으로 한 장씩 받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나눴습니다. 파본 없는 게 좀 더 많고요. 파본 있는 거는 딱 한 분이 한 두세 분 정도만 본인이 이제 갖고 계시다가 파본 찍힌 상태로 보내셨기 때문에 약간 좀 찍힌 하자가 있고요. 나머지는 그냥 출처를 못 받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게다가 다 전부 찍힌 게 아니고요. 뭐 원래 8장이 한 세트면은 앞장, 뒷장씩만 다 조금씩 찍혀있는 상태거나 아니면 정말 심하게 이제 많이 찍혀있는 것들이죠. 그걸 받았을 때 제 심정이란, 그러니까 전체가 막 이렇게 선이 생기고 눌린 자국이 생기고 찍힌 자국이 생긴 게 많은 것들도 있었어요. 정말 어떻게 이걸 교환으로 보내줬나 싶을 정도의 찍힘이 심한 게 진짜 많았어요. 그 한두 분이 그랬던 것 같아요. 게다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출처를 안 남기신 건 원 판매자, 그러니까 원래 도안 주인이신 그분이 도안 출처를 안 밝히신 게 아니고요. 그분한테 산 다른 분이 이제 그걸 보관하고 소장하고 계시다가 저한테 아마 교환 요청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판매기 그런 거 안 따지고 다 교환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일반 판매기 아니신 일반 분이 본인이 이것저것 사고 가지고 계시다가 그걸 저한테 교환 요청하신 거라서 출처가 없었고 찍힘이 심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요 판매자분들을 욕하시면 안 돼요. 봐봐요. 여기 제가 말은 하자라 했지만은 보시다시피 찍힘 없이 빳빳하고 깨끗한 게 많이 있잖아요. 이게 깨끗한 건 또 깨끗해요. 그러니까 제가 받으시는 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이거를 순서대로 한 장 한 장씩 나눠서 넣어드릴 겁니다. 제가 한 세트씩 넣어드리려고 했다가 여러 도안이면 좋으실 것 같아서 무중복으로 다 빼서 놓다 보니까 포장이 따로 못 되어 가서 가거든요. 원래는 제가 모든 판매는 다 개별 포장해서 판매해드리고 OPP 포장 용지 없이는 판매하지 않는데 이게 지금 다들 무중복으로 드리고 싶어가지고 소분했다 보니까 과연 낱장 포장을 할 수 없을 것 같고요. 우선은 뭐 뭉퉁거리라도 OPP 넣으려고 하는데 안 되면 그냥 낱장으로 가. 그리고 이것도 다 빼서 다 소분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태태구리님 출처예요. 한결님 출처. 이거는 트랙카인데 아마 낱장으로 갈 것 같아요. 이것도 섞여 있나 보네요, 안에. 뭔 덤 스티커를 이렇게 많이 붙여놨을까요? 이게 아마 8장씩 4장씩밖에 안 들었기 때문에 받으시는 분들은 받고 못 받으시는 분들은 못 받겠네요. 이거는 뭐지? 이거 한 장만 그렇네요. 이거는 투명 포카랑 섞였네요, 일반이랑. 이거 보라해랑 공지했던 건데 이게 왜 따로 이렇게 있을까요? 다 나눔이라서 제가 지금 그냥 출처를 안 밝히겠습니다. 공개자본 출처가 지금 여기 있는데 나눔이라서 출처를 따로 안 밝힐게요. 재판이나 N자 거래하실 분들은 꼭 출처 확인하고 출처 알게 되시면은 N자 거래하세요. 대신 저는 상업적 거래가 아닌 나눔이나 뭐 이벤트 목적으로 하시는 거래건에 대해서는 제 물품 사가셔도 출처 안 남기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거든요. 우선 공개자분께 있는 거는 뭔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은 상업적 거래인 N자는 꼭 출처 확인하시고 N자 거래하세요.
이건 투명 포카인 것 같은데 투명 포카도 뭐 이렇게 많이 나왔죠? 이건 뭉퉁그려 있네요. 근데 투명 포카는 넣기에는 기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그럼 다음에 투명 포카만 양도 받으실 분을 따로 모집할게요. 대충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우선 이제 포장 완성, 아예 박스까지 밀봉하고 제가 올려드릴게요.